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푼돈에 매달리는 남자, 큰돈을 굴리는 남자라는 책입니다. 스티브 시볼드 지음, 조한나 옮김, 21세기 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돈에 대한 상식을 깨고 부자가 되는 100가지 방법을 통해 부자로 사는 미래를 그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책입니다. 작은 생각의 차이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가르는 중대한 기준이 된다고 하는데요. 부자가 되는 생각과 마음가짐을 통해 모두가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단순하게 생각해야 하는데요. 시장 경제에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해결책을 제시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고 편의를 제공하면 돈을 벌 수 있다. 해결책이 훌륭할수록 더 높은 값을 받는다. 이처럼 원리는 간단하다. 그런데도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들이 더 똑똑하거나 운이 좋거나 교육을 더 많이 받았다고 생각한다. 모두 틀린 생각이다. 부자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고 돈을 가질 권리를 주장한다. 또한 아무리 많이 실패하더라도 성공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이들의 사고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갖고 있는 풍부한 잠재력에 뿌리를 두고 있다. 그래서 늘 설렘과 기대에 찬 상태로 살아간다. 말하자면 가난한 사람이 돈을 분석하려는 마음으로 접근할 때 부자는 부족함과 한계를 모르는 어린아이처럼 자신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돈에 접근하는 것이다. 부자는 스스로 부자들이 야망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부자는 야망, 추진력, 비전이야말로 부의 핵심이라는 것을 안다. 물론 모든 사회 경제 집단에는 불법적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존재한다. 그러나 상류층이라고 해서 하류층보다 사기꾼이 더 많은 것은 아니다. 부자는 자신들이 만들어낸 결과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을 지면서 부를 창출하는 일에 정신적인 에너지를 집중한다. 또한 핑곗거리를 만드는데 머리를 쓰기보다는 창의력을 발휘해서 더 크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
가난한 사람들이 최근에 일어난 스캔들을 들먹이면서 부자들을 비판하는 동안 부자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려고 몰두한다. 전자는 핑계를 대면서 남을 탓하고 후자는 행동으로 성과를 내는 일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성공한 부자들의 야망은 자신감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인내하는 능력에서 비롯된다. 문제는 당신에게 이런 믿음이 있느냐 하는 것이다. 만약 믿음이 있다면 당신은 부자로 가는 길에 서 있는 셈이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믿음을 받아들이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다려보라. 물론 자신의 능력을 믿는다고 해서 당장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부자가 되는 데 필요한 행동을 하게 될 것이다. 부자는 돈을 친구로 여겨 부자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당신에게 돈은 친구인가 아니면 생각조차 하기 싫은 골칫거리인가. 돈은 나의 친구이자 긍정적인 힘을 불어넣는 것이라고 매일 되뇌는 것이 좋다. 돈을 더 벌기 위한 마음가짐이 변할 수 있기 때문이다. 돈이 탐욕적이고 물질주의적이라고 비난하는 것은 사람들이 뚱뚱해지는 이유를 음식에다 따지는 꼴이다. 한마디로 그런 생각은 착각일 뿐이다. 부자들은 돈을 친구로 생각한다. 돈은 다른 누구도 해줄 수 없는 도움을 주는 특별한 친구다. 돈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돈과의 관계가 점점 더 돈독해진다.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벌수록, 돈을 더 잘 이해할수록 돈을 이용해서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된다. 뛰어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돈을 더 많이 벌고 현명하게 투자해야 할지, 최대한 지렛대로 활용할지를 생각하면서 돈과의 관계를 다진다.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은 돈을 벌게 된다. 부자는 행운을 활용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다. 진짜 문제는 경제 수준에 따라 달라지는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다. 그래서 평균적인 돈을 버는 사람들은 평균적인 사람들처럼 생각한다. 부자들도 마찬가지다.
백만장자는 백만장자처럼 생각한다. 때문에 서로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것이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은 부자들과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사고방식을 관찰하는 것이다. 그런 다음 그들의 신념과 철학을 따라하면서 자신의 행동 변화를 느껴보는 것이다. 의식은 쉽게 전염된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비슷한 신념이나 철학을 갖게 되는 것이다. 우리의 신념이 곧 행동을 좌우한다. 따라서 성공하기 위해 대부호들의 생각을 분석한 다음 우리의 습관들을 개선하는 것은 잘 계산된 영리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다. 스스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믿어야만 시도도 할 수 있다. 그것이 비결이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이렇게 간단한 일이 자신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른다. 한 번쯤 생각을 전환해봐도 잃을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두려움에 기반을 둔 사고방식이 그것을 시간 낭비라고 믿게 만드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부자들은 끊임없이 돈을 벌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다. 부자는 미래를 꿈꾼다고 하는데요. 최고의 시절이 오래전에 지나가 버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없을 뿐 아니라 슬픔과 우울함 속에서 산다. 반면 부자는 미래지향적이고 앞으로 다가올 날들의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다. 이들의 찬란한 삶은 두 번 창조된다. 한 번은 그들의 마음 속에서, 그리고 또 한 번은 현실에서. 이런 습관을 통해 이들은 돈이 물처럼 흐르고 사랑과 풍요라는 가치가 지배적인 미래에 대해 상상할 수 있게 된다. 또 이들은 과거를 제대로 인식하고 과거를 통해 배우면서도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를 꿈꾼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가 이미 오래전에 지나가 버렸다고 변명한다. 이런 식으로 의미 있는 업적을 이루지 못한 자신을 위안하는 것이다. 이런 믿음은 그들을 편안함 속에 살게는 하겠지만 동시에 큰 성공은 이룰 수 없는 사람들로 만들어 버린다.
당신은 과거를 생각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가, 아니면 미래를 꿈꾸는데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가? 부자들은 과거에 사로잡혀 미래에 대해 비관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짓은 비겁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성공한 백만장자들은 자신에게 희망을 걸 수 있는 용기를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꿈과 목표, 아이디어를 알지 못하는 미래에 투영시킬 수 있는 것이다. 이들은 오랫동안 실현되지 않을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느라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 또 자신의 미래가 어떨지 마음속으로 그리면서 끈기 있게 공들여 준비한다. 부를 쌓을 때는 자신이 모으고자 하는 자산의 목표를 정하고 이를 이루는 데 필요한 정서적인 요소들에 대해 고민한다. 뛰어난 사람들은 돈 자체가 동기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안다. 돈보다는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그리고 돈이 상징하는 것들이 이들을 움직이게 한다. 이들은 자신이 번 돈으로 하려는 일과 관련된 그 어떤 감정을 느끼고 싶어 한다. 그리고 그 감정이 목표와 연결되는 순간 이전과는 다른 수준의 목표에 전념하게 될 것이다. 현재에 집중하고 미래를 꿈꾸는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되기로 결심하라. 부자는 자신을 보호한다고 하는데요. 의식은 전염된다. 부자의 주변에서 그들의 말을 들어보라. 그들의 대화는 언제나 앞으로 나아가는 것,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에 관한 것이다. 가난한 사람의 주변에서는 두려움과 부족함, 한계, 그리고 회의감에 대한 이야기만 들려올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있다. 바로 자신의 사고 습관이 자신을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들은 부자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이들의 사고방식이 자신들을 무지라는 인식의 틀에 가둬놓고 그저 그런 평범한 삶으로 이끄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 부자들은 부자들과 어울린다.
뛰어난 사람들은 자신들의 의식 수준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또한 깨어있는 의식들을 더욱더 확장시키기 위해 매일 노력한다. 그들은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과 조금이라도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 한다. 그리고 더 낮은 수준의 의식을 가진 사람과의 만남은 최대한 피하려 한다. 이는 그들이 남들보다 낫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부정적인 에너지에 공격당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부자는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요. 당신은 부자가 되는 과정에서 뭔가를 놓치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 노력해도 이루지 못했다면 뭔가를 놓치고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 그러나 백만장자들은 자신의 믿음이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고 그 행동이 자신을 부자로 만들어준다는 것을 안다. 이들에게 믿음은 원인이고 행동은 결과이며 부는 예측 가능한 결과물이다. 돈을 번다는 것이 쉬운 일이라고 가정해보자. 돈이 이 세상에 무한대로 있다고 생각해보자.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생각만 하면 된다고 믿어보자. 바로 이 세 가지가 부자들의 공통적인 믿음이다. 이들에게 돈을 버는 것은 게임이다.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더 큰 금전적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아이디어를 찾아내는 과정을 즐기는 것이다. 이들은 하루하루를 열정과 흥분으로 살아간다. 나아가 자신들의 기회가 무한하고 오늘보다 내일 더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을 안다. 이런 태도는 일련의 폭풍과도 같은 기회들을 만들어내고 더 좋은 기회로 인도한다. 게다가 백만장자다운 생각들은 다른 부자들까지 매혹시킨다. 그렇게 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사랑과 감사하는 마음가짐은 부자들을 끌어당긴다. 부자들은 하루를 보내면서 이 세상을 움직여 스스로 미래를 창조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다. 또한 그 믿음에 상응하는 태도를 갖고 의미 있는 결과를 생산하기 위해 행동한다. 이들은 풍요로운 심리를 갖고 있다. 때문에 궁핍하지 않다. 풍요로움은 풍요로움을, 결핍은 결핍을, 그리고 사랑은 사랑을 끌어들인다.
만약 당신이 적은 돈을 갖고 있고 그 돈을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있다면 아마도 그 돈을 잃을 것이다. 반대로 당신이 돈은 없지만 풍요로운 정신세계를 갖고 있다면 아마도 곧 부자가 될 것이다. 우리 모두 원하는 만큼 부자가 될 수 있지만 이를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러나 백만장자들은 그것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그들이 부자인 것이다. 당신이 풍요로운 삶에 얼마나 가깝게 살고 있는지 알겠는가? 또한 부자가 된다는 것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는가? 자신에게 원하는 만큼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갖고 있다고 매일 되뇌어 보자. 그것이 변화의 첫걸음이 될 것이다. 부자는 항상 돈에 집중한다고 하는데요. 부자들은 돈에 대한 의식을 갖고 살아간다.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기회를 끊임없이 모색한다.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들은 하루 종일 자신의 자산과 삶의 수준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정신을 집중한다. 금전적으로 힘든 일이 발생하거나 좋은 기회가 나타날 때도 가난한 사람들은 단지 생활비를 벌기에 급급하다. 하지만 부자들은 돈을 계속 생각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도 큰 돈을 마련한다. 이들은 매일 자신의 사고력을 단련시킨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버는 데 필요한 기능들이 유연하고 강력하다. 다시 말해 그 어떤 금전적인 문제도 해결할 힘을 갖고 있다. 가난한 사람들이 보수가 주어지는 일이나 활동에 집중하는 동안 부자들은 똑같은 활동을 통해서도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집중한다. 부자는 자신이 하는 일을 진심으로 즐긴다. 하지만 이를 통해 충분한 양의 재산을 모을 수 없을 경우 별다른 고민 없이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넘긴다. 부자는 부자가 되는 비결도 알고 있다. 바로 자신의 행복을 받아들이고 현재를 즐기면서도 부를 쌓는 방법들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당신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는데 하루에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는가? 매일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보라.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으로 최대한의 돈을 벌 수 있을까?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가난에서 벗어나는 100가지 부자 훈련을 통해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이 책 푼돈에 매달리는 남자, 큰돈을 굴리는 남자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